이번에는 소송에서 승소한 후에 상대방에게 소송비용을 청구할 수 있는 소송비용액 확정신청서 작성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소송비용액 확정신청이란 무엇인지, 사례를 통하여 어떠한 경우에 소송비용액 확정신청을 해야 하는지, 신청할 때 알아야 할 관련 규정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고, 신청서와 별지 목록은 어떻게 작성하는지, 필요한 첨부 서류는 무엇인지 확인하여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샘플과 함께 영상을 시청하시면 내용들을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판결 선고 시에 법원에서는 패소한 당사자에게 소송비용을 부담하라는 판결을 함께 선고합니다. 그래서 소송에서 승소한 당사자는 소송이 확정된 다음 상대방에게 소송비용을 청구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소송비용을 청구할 때에는 법원에서 정한 일정한 규칙에 의하여 청구할 수 있으며, 소송비용이 얼마이고 어떻게 부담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소송비용의 확정 신청을 통하여 법원이 결정합니다. 그러므로 소송비용액 확정 신청을 한 경우에만 법원에서 누가 얼마의 소송비용을 부담할지를 결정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소송비용액 확정 신청서를 어떻게 작성하고 신청하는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모 씨는 이모 씨와의 기나긴 소송 끝에 일부 승소 판결을 받았고, 이모 씨가 항소하지 않아서 판결은 확정되었습니다. 판결문에는 김모 씨가 소송비용의 50%를 부담하고 나머지는 이모 씨가 부담하라고 기재되어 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소송비용은 원고가 우선 부담하기 때문에 소송을 제기할 당시에 김모 씨는 인지액, 송달료, 그리고 감정료 등의 소송비용을 법원에 납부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김모 씨는 판결에 따라 소송비용 중 50%를 이모 씨에게 청구하기 위해 소송비용액 확정신청서를 작성하려고 합니다. 민법에 의하면 소송비용은 패소한 당사자가 부담한다고 규정하고 있고, 법원은 판결을 선고할 때 소송비용을 누가 얼마나 부담해야 하는지 함께 선고합니다.
그래서 승소한 당사자는 판결이 확정된 다음에 소송비용액 확정 신청을 통해 상대방에게 소송비용을 청구할 수 있는데요. 이때 소송비용으로 청구할 수 있는 비용 중에는 소송을 진행하면서 지불한 인지액과 송달료, 감정비용과 증인비용, 번역비용을 청구할 수 있고, 내가 지불한 소송비용을 모두 합산한 다음에 법원이 정한 비율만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소송비용액 확정 신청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우선 신청인과 피신청인의 인적사항을 기재하여 줍니다. 다음 소송비용액 확정 신청서의 신청 취지는 당사자 사이에 며칠자에 선고한 판결에 의하여 피고가 상환해야 할 소송비용액은 금 얼마임을 확정한다 라고 기재합니다. 다음 신청 이유는 신청인이 승소한 확정 판결이 있다는 사실과 확정 판결에 의하여 상대방이 소송비용을 부담해야 하기 때문에 신청에 이르게 된 사실을 기재합니다. 이번 사례에서는 피신청인이 소송비용을 50% 부담해야 하므로 소송비용의 부담 비율도 함께 기재하였습니다. 첨부 서류는 소송비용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제출하는데요. 소송비용 계산서와 판결문, 판결문의 송달 증명원, 확정 증명원, 인지액과 송달료의 납부 확인서, 그 외 감정이나 번역, 증인 신청을 진행하였을 경우에는 지불한 영수증도 함께 제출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판결문과 판결문의 송달 증명원, 확정 증명원은 재증명 신청을 통하여 발급받을 수 있고, 전자소송 사이트에서 전자로 신청하거나 법원에 직접 내방하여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작성한 신청서는 본안 소송을 진행한 법원에 제출합니다. 소송비용 계산서는 심급에 따른 소송비용, 소송비용 확정액 신청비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사례에서는 1심에서 진행한 소송비용만 청구하지만 만일 항소심이나 상고심까지 진행한 경우에는 심급에 따른 소송비용을 각각 계산해야 합니다. 제1심 소송비용은 1심을 진행하면서 지불하였던 인지액과 송달료, 그 외 감정비용, 번역비용, 증인신청 비용을 합산하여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인지액과 송달료는 소송을 진행하면서 추가로 납부하는 경우도 많으니 모두 확인하여 합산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일 신체, 필적, 토지 등에 대한 감정비용을 청구하는 경우라면 신청 당시에 법원에 예납한 것인지 직접 지불한 것인지 특정하여 기재합니다. 소송비용 확정액 신청비용은 소송비용액 확정 신청서를 제출하면서 지불할 인지액과 송달료를 말합니다. 합계 항목은 모든 비용을 합산해 기재하여 마무리합니다.
그러나 이번 사례와 같이 소송비용을 피고가 소송비용 중 50%를 부담해야 하는 경우라면 합산한 금액에서 50% 비율로 계산한 금원을 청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송이 종결된 다음에 패소한 상대방에게 소송비용을 청구할 수 있는 소송비용액 확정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해가 되셨나요? 소송비용액 확정 신청은 내가 본안 소송을 진행하면서 지불하였던 비용과 소송비용액 신청 비용을 모두 계산한 다음에 판결 선고에 따른 비율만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각자 상황에 맞게 신청서를 작성해보세요.